자, 코오롱글로벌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영일만이 좀 오늘 좀 주춤했어요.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정부에서 띄워버린 테마는요, 생각보다 올라가요. 많이 올라가요. 정부에서 띄운 테마들은. 근데 자, 지금 유통 비율이 23.4%예요. 말 그대로 적은 물량으로도 훅 올려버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란 거예요. 코오롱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건설도 있고 상사도 있고 뭐 등등 있지만은 이 포항 영일만이잖아요. 영일만 쪽에 이 신항만 있어. 신항에 대한 지분을 얘들이 들고 있다. 2대 주주, 2대 주주. 국가철도공단이랑 또 이제 공급 규모도 있다 보니까 좀 테마를 좀 많이 잘 타요. 제가 볼 때 이거 시간만 지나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녀석으로 바뀌지 않을까 라고 저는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쉽게 끝날 단발성 테마는 아니란 얘기예요. 그런데 어차피 지금 기관들 안 들어와요. 이게 뭘 뜻하냐? 그냥 스몰 캡이라서 그래요. 기관들은 지금 어디에 지금 눈이 들어가 있냐면은 포스코 인터내셔널로 지금 눈이 다 들어가 있어요. 한국가스공사랑. 거기가 좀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돈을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코오롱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런 스몰 캡에 굳이 들어올 필요를 못 느끼겠죠. 걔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가스, 석유 뭐 괜찮아요. 저는 좀 민주당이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만약에 100만 원 투자해서 10% 확률로 100만 원 투자해서 5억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가능성이 있다면 당연히 해야죠. 10%인데. 근데 이번에 우리가 시추가 5천억이잖아요. 5천억 투자해서 1,500조씩 벌 수 있는 1,500조예요. 5천억 투자해서. 어마어마하죠. 분명히 더 뭐 기회비용이 더 들어가고 추가 비용 들어가고 하겠지만은 일단 가능성을 보는 건데 이 정도면은 국가적으로도 5천억 써도 없다 하더라도 써야 되지 않을까. 이상한 데 돈 쓰지 말고. 이상한 데 돈 쓰는 데 많은데 그거 아껴서라도 자, 막 흔히 말하는 이제 막 필요 없는 막 통일부나 막 이런 데 있잖아요. 쓰잘데기 없이 돈 막 현금, 국민한테 현금 20만 원 쓴다고 해가지고 뭐 다들 살림살이 나아진 것도 아니고, 지금 안 그래도 우리 재난지원금 그때 많이 받은 것 때문에 지금 세금이 얼마나 올랐어요. 지금 결국 받으면 다 더 내야 돼요. 더 뱉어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좀 경제에 대한 걸 좀 상식이 좀 다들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기본적인 경제를 알고 나라가 어떻게 해야지 발전이 되고 어떻게 하면 나라가 박살나는지를 알아야지 주식시장을 이해하고 어떤 주식이 오를 거고 이거를 예측할 수 있는데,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당장 주는 20만 원, 25만 원에 눈 돌아가가지고 해버리면은 이게 진짜 무지한 인간이 아닌가 저는.
나중에 우리가 더 내야 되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좀 답답해요, 진짜. 이걸 또 활용한 민주당도 사실 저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야당이든 여당이든 둘 다 잘못하고 있는 게 맞아요. 정부도 막 지금 뭐 영부인 뭐 감싸고 돌고 뭐 별지랄 다 하고 있고, 야당에서도 마찬가지로 정부 까기만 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에요. 지금 둘이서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맨날 피해를 보는 거는 국민들밖에 없고, 자기들은 정치인들 돈 없는 새끼가 봤어요? 저는 정치인들 돈 없는 새끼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진짜. 지금은 뒤로 다 헤쳐먹고 처먹으면서 국민들만 개고생시키고. 아무튼 이번 거 때문에 정부에서도 어떻게든 이걸 또 띄울 거란 말이에요. 이미 얘기 대통령이 직접 발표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그냥 묻어놓으면 알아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11,000원이 깨지면은 버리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필수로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유통비율 낮기 때문에 혹시나 상한가 빵빵 나올 수도 있어요. 좀 주식을 쉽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당연히 어려운 거를 쉽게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쉽게 생각하면 쉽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어플을 하나 개발을 했어요. 자, AI 기반의 급등주를 자동으로 발굴하는 어플을 개발을 했는데 요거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어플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요. 그리고 그 포착 시간과 포착 가격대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추후에 주가 변동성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에서 이렇게 수익률이 얼마만큼 나오는지까지 전부 다 표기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온 종목들 보시면은 뭐 돌격대장도 있고 불기둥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닝파워, 불기둥 뭐 이런 식으로 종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종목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 시초가 매매에 필요한 종목들, 장중 급등주 이런 부분들도 나온다라는 거. 게다가 여기다가 AI 종목 분석 기능까지. 자, 그러면은 이 어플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로 요 종목, 요 어플 다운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검색창에다가 자, 요렇게 검색창이 뜰 겁니다. 자, 구글 스토어라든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우리 카톡 다운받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초록 색깔 모양의 십자가 모양 나오면서 주식닥터 어플이 나옵니다. 요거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주식닥터 어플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내용 나오는데 로그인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첫 화면이 이렇게 떠요. 자, 그러면은 가입하기. 가입하는 거 어렵지 않고요. 간단하게 번호랑 뭐 몇 가지만 넣으면은 가입은 5초 만에 끝납니다. 5초 만에. 5초도 안 걸려요. 빠르신 분들. 타자 빠르신 분들은 10초면 하더라고.
그러니까 빠르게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기능이 뭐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자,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주식 종목에 대한 부분들. 내 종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단 말이야. AI는 과연 내 종목을 좋게 평가할까? 안 좋게 평가할까? 요즘에 AI 말 많잖아. 과연 내 종목을 AI는 어떻게 평가하는지. 자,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색 키워드 로그인해서 들어오면은 검색 키워드 입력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어요. 자, 여기서 포스코홀딩스 검색을 딱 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식닥터 종목 정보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rating point, inflow point라고 해서 수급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 확률을 적어낸 겁니다. AI가. 이렇게 해서 이제 꺼내내거든요. 그럼 매일매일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가 AI가 분석한 내용들 확률적으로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편하겠죠. 그리고 거기다가 관련된 테마, 어떤 테마가 있는 종목인가 한눈에 볼 수 있고, 거기다가 유사한 테마 종목까지. 그러니까 관련된 테마 종목들 우리가 보게 되면 어때요? 얼마나 올랐는지 내렸는지 보면서 같이 그 동향을 파악할 수가 있잖아. 자, 만약에 LS 종목 올랐다가 내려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팔면 되잖아. 그쵸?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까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그쵸? 바로 급등주입니다. 자, 우리가 AI한테 바라는 게 뭡니까? 급등주를 받고 싶다 이거야. 자, 그 중에서 시초가 종목, 시초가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많죠. 바로 이런 종목들을 받을 수 있는 모닝파워라는 요 AI가 분석한 내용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모닝파워, 모닝파워라고 떠있죠. 이런 종목들은 아침 9시에서 9시 10분 딱 요때 세력들 수급 들어올 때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람이 날아갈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뭐다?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요거 급하게 들어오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왔던 종목들을 보시면은 초반에 급등 나오죠. 이런 식으로 9시에서 9시 10분 사이에 대부분 결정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쵸? VI 걸리면서, 그러니까 변동성 완화 장치라고 하죠. VI가 걸리면서 아침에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상한가까지. 그런 종목들을 포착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좀 주식 좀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 나오면은 빠르게 따라 타서 3에서 5% 그냥 익절하고 나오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런 분들이 항상 종목 뭐 잡아야 될지 고민 많으신데 요 어플에서 이렇게 알람이 나가니까 해결되셨죠. 종목은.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야? 그쵸. 바로 돌격대장이라고 장중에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크게 이제 제가 두 가지 들고 왔는데 그 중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수급 몰리는 종목들. 오전에 이렇게 수급이 갑자기 들어옵니다. 뭐 리포트가 나왔다든지 아니면 뭔가 찌라시가 돌아요. 우리는 기사 내용들 이런 거 미리 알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수급을 먼저 보는 거야. 수급 어디서 이런 큰 덩어리 수급들이 들어오는지 AI가 파악을 해줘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 오전 10시에서 보통 10시 부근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10시, 10시 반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나오면은 우리가 잡고 오후에 급등 나옵니다. 오후에 급등. 보시면은 뭐 DTNC, RO, 풍원정밀 보시다시피 오후에 급등 나왔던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이 오후에 급등 나오면은 우리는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우리는 오전에 사서 오후에 수익 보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가 훨씬 수월해진다. 왜냐면은 종목들 이게 지금 뭐 수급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맨날 종목 보면서 또 검색해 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한 번에 이 AI 어플이 해결을 해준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우리가 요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즉시 즉시 알아야 되는데 모르면 말짱 꽝이란 말이야. 근데 이 어플은 전부 다 알람이 뜹니다. 주식이 어플이 종목이 나오면은 바로 알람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면 돼요? 그쵸? 알람 떴을 때 아바코 떴다. 포착 시간 9시 29분, 9시 30분에 바로 떴죠. 바로 들어가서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바로 이 종목 매수하거나 아니면 종목 한번 보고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조금이라도 떨어진 가격대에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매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도록 준비한 어플이니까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애청해 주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플 다운 받으셔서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플 통해서 우리 모두 다 성투해보자고요. 아시겠죠?